사회부 김태형 기자와 이번 성착취 추심 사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김 기자, 이번에 어렵게 사건 피해자하고 인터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쩌다 이렇게 벗어날 수 없는 상황까지 갔을까요?
네, 사실 저희가 인터뷰한 A씨는 불법 사채의 덫에 완벽히 걸려버린 피해자입니다.
어, 네.
김 부장과 나 부장 전에도 급전이 필요해서 불법 사채를 한번 끌어다 쓴 경험이 있거든요.
아,
순식간에 불어난 이자에 A씨는 사채업자에게 성폭행을 당했다는 주장도 했습니다.
너무 맞기도 하고 막 겁에 질리기도 하고 그 폭행이 있기 전에 성폭행이 있었는데도 신고를 못할 정도였으면.
또 신고를 받은 경찰에게 사채업자가 오히려 A씨를 사기꾼이라고 주장하고 실제 고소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음, 어이구. 네.
성폭행 등 고통이 계속되자 빨리 빚을 청산하려고 또 다른 사채에 손을 벌리다 성착취 추심 피해자가 됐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벗어나기 위해서 또 다른 사채에 손을 빌린 거군요.
네.
어, 불법 사채에서 발전한 이 청, 성착취 추심 일당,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을 썼던가요?
네, 악질적이라고 표현할 만큼 한번 손을 대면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아,
이른바 삼공오공 대출이라고 삼십만 원을 빌려주고 일주일 뒤 오십만 원을 받는 식이 대표적입니다.
네. 어이구. 네.
유명무실한 심사와 함께 온라인으로 간편하게 대출이 가능하니 빠르게 갚으면 되겠지라는 생각에 주로 청년층이 현혹됩니다.
음.
하지만 조금이라도 상환을 연장하면 얼마 지나지 않아 눈덩이 빚을 지게 되는 구조입니다.
아.
A씨도 백만 원을 빌렸다가 네 달 만에 김 부장에게 천삼백만 원, 나 부장에겐 구백만 원을 갚아야 됐다고 토로했습니다.
경찰이 반년 넘게 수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이 김 부장하고 나 부장 외에 공범과 이 조직의 실체에 대해서도 혹시 나온 게 있습니까?
네, 일단 공범 신원은 거의 특정을 했다고 합니다, 경찰이.
아.
다, 다만 이들 조직이 대포폰과 대포통장을 쓰며 추적을 피하고 있다고 합니다. 회사 자체도 등록이 안 돼 있고 온라인에만 있는 실체가 없는 회사입니다.
네.
리포트에서 나온 대로 김 부장, 나 부장도 예명인데요. 나 부장 조직은 실제 여섯 명으로 경찰이 특정하기도 했고요.
어.
어떤 체계가 있을 것으로 의심이 드는 만큼 경찰도 범죄단체 조직죄를 적극 검토한다는 계획입니다.
네.
사건을 수사 중인 서울 동대문 경찰서가 다른 경찰서에서 접수된 동일 피해 사례를 계속 모아서 총책을 쫓겠다고 밝혔습니다.
음, 통장 계좌번호를 달라고 그러고 그걸로 대포 통장을 만들고 또 그걸로 협박하고 진짜 악질이네요. 지금까지 김태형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주하입니다. 공정하고 신속한 MBN 뉴스, 유튜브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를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빠르고 정확한 뉴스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MBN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